안녕하세요. 단비언니 오늘 왕뽕 머리띠 했어요. 보이시나요? <laughs> 오늘 조금 일찍 퇴근하고 선비님이랑 쇼핑 가요. 크리스마스 선물 안 사줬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든 그래서 오늘 가고 있어요. 자, 여기는 어느 매장일까요? 구찌에 왔습니다. 여기는 청담 플래그십 스토어고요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요거는 dye 제품이라고 해서 뭐 특별한 스페셜 오더를 하면 어떤 뭐 장식을 달아준다고 해요. 이건 로브인가 보다. 멋진걸? 또 예쁘다. 흰색. 요거 검은색이랑 빨간색도 본 것 같은데. 너무 예쁘다. 미니 파우치 같은 것도 너무 예쁘다. 이것도 악어네. 오, 악어. 이건 뱀피인가 보다. 어머, 미니 귀여워. 딱 한 뼘만 하네요. 미니가 좋지? 이 악어는 피렌체에서 한 피스밖에 없다고 했던 것 같은데 여기도 있네. 아, 요것도 예쁘다. 내가 좋아하는 악어. 오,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 이것도 이쁘다. 이거 신상인가 보다. 오. 바지 내 스타일이다. 어때? 좀 긴가? 이거 가짜 털이죠?
네.
예쁘다. 반지도 있고. 목걸이, 귀걸이.
안녕하세요, 단비언니예요. 오늘은 구찌에서 옷 산 거 같이 구경해요. 첫 번째로 이렇게 작은 거부터 열어볼게요. 요거는 지난번에 구찌 갔을 때 우리 천사 같은 매니저님이 저를 또 챙겨주신 거예요. 원래는 크리스마스 때 선물을 준비해 주셨는데 제가 바빠서 못 가가지고 설 선물로 바뀌었답니다. 한번 뜯어볼게요. 저도 뭔지 몰라요. 예쁘죠? 뜯어볼게요. 저희 파워딜리트 서포터즈 뽑히신 분들 잘 드시고 계신가요? 저는 벌써 1kg가 빠졌어요. 1kg가 빠진 기념으로 어제 저녁에 닭발을 시켜 먹어서 얼굴이 조금 부었는데 사실은 살이 빠졌어요. 제가 쏙 들어갔어요. 열어볼게요. 와우. 뭘까요? 와우, 이게 뭐지? 다이어리? 그런 건가 본데? 노트? 노트구나. 예뻐, 예뻐. 어떻게 꺼내? 어머, 어우, 노트예요, 노트. 나 또 엄청 맨날 적어놓는 애잖아. 유용하게 잘 쓰겠다, 그치? 별거 별거 다 적잖아. 오늘은 오빠가 나한테 살 빼라고 했다. 뭐 이런 거. 이건 뭘까요? 아, 봉투다, 봉투. 편지 봉투. 그지? 이건 그러면 편지지겠네. 메모지? 엽서 같은 거? <gasps> 좋아. 자, 이렇게 들어있고요. 안 들어가네. 그럼 이제 진짜 옷을 풀어보겠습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옷은 자켓인데요. 이거는 제가 걸려있는 거 보고 그냥 아무 이쁘다는 생각을 안 했어요. 그냥 그러네 이랬는데 매니저님이 이렇게 걸어주셔가지고 탈의실에 한번 입어봤더니 너무 이쁘고 마음에 드는 거예요. 그래서 뜻하지 않게 진짜 안 살려고 했는데 예뻐서 갖고 왔어요. 보여드릴게요. 짜라란. 짠. 어때요? 봤을 때는 그냥 그래. 근데 입으면 되게 예뻐요. 저는 요즘에 빨간색에 꽂혀가지고 제가 어디서 사주를 봤더니 제 사주에 빨간색이 되게 좋대요. 그리고 실제로도 저는 빨간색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빨간색이 들어가서 되게 화사해 보이고 하얘 보이고 기분 전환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데리고 왔죠. 또 남편이 이렇게 째려보는데 거짓말을 조금 못해가지고 데리고 왔어요. 근데 사실은 가격은 400만 원은 안 했던 것 같아요. 한 300 얼마였던 것 같아요. 착용샷도 보여드릴게요. 내가 좋아하는 가디건.
저는 이 옷걸이에 들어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. 그냥 까가지고 탁 걸면 되잖아. 이렇게. 이게 마치 커튼 그것처럼 되게 입으면 화려해. 구찌 옷은 특히 입어봤을 때 예쁜 것 같아요. 샤넬 옷은 입고 싶은데 입으면 안 어울리게 생긴 옷이 많은데 구찌는 입어보면 더 예쁜 것 같아요. 진짜 이 말을 공감하지 않으시는가요? 샤넬 옷은 예쁜데 나한테는 안 어울릴 것 같아. 근데 구찌 옷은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입어보면 의외로 괜찮은 게 많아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갈아입고 왔습니다. 어때요? 이게 원래는 여기 이 후크? 이게 없이 그냥 가디건처럼 풀어 입는 건데 이렇게 쫙 벌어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요거를 센스 있게 매니저님이 달아주셨어요. 어때요? 보기보다 예쁘죠? 그냥 봤을 때보다. <laughs> 이제 두 번째 구경하러 갈게요. 이 옷은 아직 입기에는 조금 많이 이른 반팔이에요. 근데 저희가 1월에 설 연휴 때 탱이랑 가족 여행을 가요. 탱이 데리고 탱이가 좋아하는 수영을 실컷 할 수 있는 더운 나라로 푸꾸옥으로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. 그래서 거기서 가서 입으려고 반팔을 샀어요. 보여드릴게요. 이것도 역시 빨간색, 제가 좋아하는 빨간색. 빨간색 반팔 가디건이에요. 이것도 보기보다 입었을 때 되게 핏이 되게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무난한데 약간 특이한 스타일이었어요. 그래서 데리고 왔죠. 이거의 가격은 200 얼마였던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기억력이 굉장히 짧아요. 그래서 자막으로 나갈 거예요. 가격은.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또 옷걸이에 걸려있네요. 편하게 쑥 넣어버리라고 장롱에. 이렇게 반팔 가디건이고요. 이렇게 밑에 로고가 주머니에 박혀 있어요. 단추도 금색으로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 빨간색이랑 금색. 아, 예쁘죠? 빨간색. 입으면 목 라인이 되게 예쁘게 떨어져가지고 이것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1kg 빠져서 지금 배를 한번 자꾸 강조해봤어요. 자, 오늘의 언박싱은 여기서 끝! 이야!